안녕하세요. 깨비입니다. 깨비예요. 깨비. 하트 뿅뿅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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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은 어젯밤에 저면관수했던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했더니 짱짱해졌죠? 짱짱해져가 물고파 했던 아이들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잎장이 되게 얇잖아, 그죠? 잎이 얇아서 여기 물에는 저면관수 케어 그거 타고 또 UI 탔습니다. 칼슘제 탔고요. 그래서 어젯밤부터 지금까지 두었거든요. 두었더니 잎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여기는 밑에는 조금 따버려야 될 것 같아요. 뜯어버리고 실장이 나길 바래야죠. 잘 보이시나요? 이 아이는 분갈이를 새로 했습니다. 여기도 괜찮고요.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도 니트 장미잖아요. 니트 장미도 많이 힘들었거든요. 배가 고파서 물 고파서 막 그렇더니 지금은 짱짱해진 것 같죠? 이 아이도요. 이 아이도 많이 이제 물관수를 그만해도 될 것 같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자옥금이네요. 자옥금. 하투성도 힘이 없었는데 지금 보니까 짱짱해졌습니다. 이 아이도요. 이 아이도 지금 짱짱해졌죠? 요렇게. 여기도요. 여기는 진짜 쭉 처져 있었거든요. 아우 나 힘없어 힘없어 배고파 물고파 막 했는데 요렇게 지금 요 아이는 조금 더 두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우리 한영애 친구가 보내준 요 아이도 조금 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쁜 아이 식재했죠? 잼스톤은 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짱짱해졌습니다. 요 뒤에 요 아이는 조금 더 물고파죠. 앞에는 이제 많이 펴졌거든요. 처음에 쪼글쪼글 하더라고요. 여기도 괜찮아졌고요. 이쁘죠? 이제 여기도요. 까멜리아. 요런 아이들은 잎이 약하기 때문에 잎장이 얇잖아요. 잎장이 얇기 때문에 물이 마르면은 듬뿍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노사로아 철화거든요. 요 아이도 물 되게 고파 했는데 저면 관수했더니 지금 막 살아나고 있습니다. 부엌에서 하는 아이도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서 하는 아이도 있고요. 여기서 했더니 지금 <clears throat> 물이 끝까지 채웠었거든요. 요만큼 반은 빨아당긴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렇게 저면 관수했고요. 이제 3월 한 10며칠 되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괜찮을까요? 또 냉해 입을까봐 걱정이 됐어요. 냉해 입진 않겠죠 이제. 저 뒤에 멋진 아이 <laughs> 멋진 아이 보이시죠? 여기도 이쁘고. <laughs> 요 아이도 저면했습니다. 흙도 조금 넣고요. <laughs> 이뻐요 이뻐. 아유, 사랑스럽습니다. <laughs> 저 손녀랑 어울리죠? <laughs> 이쁩니다. 이렇게 저면했는 아이들 소개합니다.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우리 깨비님들 새해 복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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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깨비가 두 손으로 복을 전달해 드리고 싶네요. 쭉 보냅니다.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만나요. 우리 웃는 얼굴로 만나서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걸어갑시다. 깨비는 이제 슝 뿅.